네, 다음은 육상 경기연맹의 경기 임원들이 입장하고 있습니다. 지금 입장하고 있는 임원 우승기는 지난 사월 이십팔일부터 오월 일일까지 영
하겠습니다. 제육십육 회 청도군 군민체전에 가장 먼저 입장하고 있는 선수단은 매전면 선수단입니다. 자, 매전면 선수단은 고향면장인 정재열 단장 외에 임원 백십일 명, 면민이 일흔네 개의 자연부락에서 한가족으로 어우러져 살며 면을 찾은 관광객들에게도 친절을 베푸는 인정이 넘치는 아름다운 생명고을입니다.
네, 지역 특색으로 예순두 명이 살고 있습니다. 보물 제이백삼 호인
산에는 복숭아, 감, 대추, 배 등이 있습니다. 금천면은 산동지역의 중심으로 동창천 휴양지가 있으며 국지도 육십구 호선 확장공사, 동창천 생태공원 조성사업, 금천면 소재지 종합정비사업 추진 등으로 아름다운 생명고을로서의 면모를 갖춰 살고 싶고 그리고 살맛나는 금천면으로 거듭나고 있습니다.
울산, 경주, 영천, 경산시를 연결하는 교통의 중심지로 열한 개리 천이백이십일 가구의 인구는 이천이백사십팔 명, 총면적 만 사천칠백이십구 헥타르입니다. 영남의 알프스로 불리는 운문산, 가지산, 문복산과 운문사, 삼계리 계곡, 운문댐 하류댐 청정쌀, 운문산 고로쇠 수액 등이 있습니다.
아름다운 자연환경과 더불어 화랑정신의 발상지로서의 문화, 생태 관광 기반 조성을 위해 우물면 방진 일원의 약 구만 평 규모로 이천십팔 년까지 총 육
난 코미디 타운으로 청도를 찾는 관광객들에게 웃음을 선사하고 재충전과 힐링을 할 수 있는 대한민국의 대표적인 관광 명소로서 자리 잡고 있습니다. 그 뒤에는 이서면 들소리 풍물단의 흥겨운 가락에 맞추어 이서면 선수단이 입장하고 있습니다. 연이어 면민화합과 풍년을 기원하는 서른한 개 마을의 만장기가 물결치고 있습니다.
이서면의 현리버섯으로 제일 농장에서 출발하여 제구 농장까지 출발을 확대, 재배함으로써 모두 수요량
비슬산 사과와 송이버섯, 감, 양파 등이 유명합니다. 각부 비싼 사과는 당도가 높아 도시민들에게 크게 호평을 받아 재배 면적이 계속 증가하고 있으며 특히 송이버섯은 오염되지 않은 청정 환경에서 자생하여 높은 가격에 판매가 되고 있습니다.
선수단은 김철한 단장 이하 쉰다섯 명으로 전 종목에 출전, 주민화합과 상위권 입성을 목표로 선수 임원 모두가 숨은 기량을 마음껏 발휘하여 좋은 성적을 거둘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할 것입니다. 자, 우리 각북면 선수단을 위해 큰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여섯 번째로 입장하는 선수단은 풍각면 선수단입니다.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국내 서쪽 끝에 위치한 풍각면은 총면적 육십일 점 오 제곱킬로미터, 양파, 팽이버섯 등을 재배하여 높은 농가 소득을 올리고 있으며 주요 관광지로는 코미디 철가방 극장, 성곡대, 올레길들이 있어 해마다 많은 관광객이 방문하여 지역 소득 증대에 기여하고 있습니다.
오늘 군민화 한마당 행사에는 김태술 단장과 임원 선수 여든여 명이 출전하여 종합 우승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따뜻하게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일곱 번째로 입장하는 선수단은 강남면 선수단입니다. 자, 올해는 지난 육십사 회 우승에 이어 전면면이 하나가 되어 우승을 목표로 구민 서철동리의 청도천 사이에 위치해 있으며 행정구역 열여덟 개리의 인구 이천이백여 명이 한가족같이 오순도순 평화롭게 살아가는 전형적인 농촌 지역입니다.
강남면은 청도에서 가장 살기 좋은 생명고을을 슬로건으로 사람과 자연이 어우러진 살기 좋은 강남면으로 자연이 푸르고 물이 맑아 예로부터 양파와 마늘이 잘 되고 또한 칠성리, 예리, 농명셀 등 황금들판으로 이루며 풍년농사가 되고 건강 새마을 조성 사업 실시로 면민들의 건강과 행복하게 살고 있으며 노랫가락과 풍악을 즐기는 모습을 연출하며 입장을 하고 있습니다.
강남면의 주요 특산물로는 청도반시, 복숭아, 양파, 사리골 미나리로 반시는 연간 삼십만 상자 이상 생산하여 감말랭이, 방건시 등 다양한 제품으로 가공하고 있으며 물 좋기로 소문난 사리골에서 생산되는 미나리 또한 도시 소비자들의 입맛을 사로잡고 있습니다.
이번 체육대회 강남면 선수단은 이강호 체육회장, 예황수 부회장, 강호근 총감독을 이백십이 호 도주관을 비롯 지금도 도의를 숭상하고 봄가을로 소년들에게 향사를 모시고 있는 지방유형문화재 제이백칠 호인 청도 향교가 있습니다. 청도읍성과 범곡리 지석묘군, 남산 십삼 국 등 선조들의 유적지가 곳곳에 산재되어 있는 전통 문화의 고장이며 춤과 효를 근간으로 하는 전통예술을 숭상하는 고장이기도 합니다. 또한 사양읍에는 대표 관광지인 청도 소싸움 경기장과 더불어 청도 읍성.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군민체전에는 회장 김종현 단장과 이승우 총감독을 중심으로 육상을 비롯한 전 종목의 백사십 명의 임원 및 선수단이 참가하여 화합과 단결이라는 목표로 힘차게 입장.
신도리와 천년이 넘는 고찰 적천사, 올해 산성 등 문화유적 등이 있고 청도의 달집 행사는 전국 최대 규모를 자랑하고 있습니다.
특히 지난해 칠월 일일에 개장한 청도 레일바이크와 금년 오월에 개장한 자전거 공원은 청도의 새로운 명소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지역 특산물인 청정 무공의 한재 미나리와 황금 모과, 딸기 등은 전국에 널리 알려져 많은 농가
노력하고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입장을 하고 있는 청도 선수단에게도 여러분들 큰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육십육 회 국민체육대회 개회를 선언합니다.
다 같이 힘찬 박수 함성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이종복 신보태회장님의 개회. 자, 세 번째 주자로는 대한노인의 대표로서 청도군 노인의 이사이시며 청도향교 정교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이대로 이대로.
함께 외쳐주십시오.
자, 성화대 바라보고 성화대 쪽으로 기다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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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접어.
하나, 둘, 셋, 서마,
자, 나오시고 내려오시고 내려오시면 됩니다. 내려오시고.
청도 아이들의 웃음으로 율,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바쁜 농사일을 잠시 멈추고 모처럼 한자리에 모여 화합 한마당 축제에 함께해 주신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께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어디 읍면에서 가져가시게 될지 여러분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예. 배지기. 예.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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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예.
열. 박수! 잘한다! 잘한다! 아버지 같이 어디서! 같이 어디서 같이!
출발! 백팀이 이기고 있어요.
야, 이거 어디고 강남 잘 뛰네. 야, 이거 어디고 강남이 역시 잘 뛰네.
차렷. 자, 여러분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다 같이! 이면 정말 끝까지 최선을 다해서 멋진 모습을 여러분께 선보일 것 같습니다. 청도국민 여러분들 아낌없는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선수들과 거리의 차가 있지만 여러분들 스포츠 정신 끝까지 최선을 다하는 우리 스포츠 정신을 발휘하고 있는 우리 멋진 청소년들을 위해서
국민합 한마당 체육대회에서 참가 선수 전원이 합 단결하여 우수한 성적으로 예, 우승한 군강면 선수단에게서는 트로피와 우승기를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종합 우승한 군강면 선수단에게서 청도군 체육회 대신 이승열 군청에서 예, 기념 촬영이 있도록 하겠습니다.
열정과 화합으로 아름다운 생명고을 밝은 미래 역동적인 민생 청도 건설을 위한 한마음 축제의 장이었습니다.